오랜만이네요.
네.
원래 출근하면요, 이렇게 트롤리를 가져가야 되거든요.
네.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며칠 동안은 자기가 쓰던 거 계속 주차하고 쓰고 주차하고 써가지고 안 했었는데 귀찮게 됐다는 말.
<laughs> 그렇다는 말.
<laughs> 오늘 늦게 끝난다고. 오늘 사 점 칠팔 백 박스 가능하십니까? 팔십 박스. 팔십 박스는 얼마냐? 이 점 이이 불씩.
Okay. Share, share first. Don't take two minutes. Share first. After come back, uh, go back the come take share first.
요리가 중요한 거야? 슬지가 중요한 거야? 어, 실지. 그리고 그거는? 그 부침개는 어디 통에다가 해?
뭐? 우리 거.
Oh, one. The whole one more chicken.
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
僕が僕が。あの、鶏、鶏。
네, 꼭 끼우.
あ、ちょっと似てるな。ちょ、ちょっと似てるな。
なんていうの？
But I can see here under here more one.
알맹이가 큰 걸로 따야 돼.
But in the farm I see. But in the morning here I can take it.
근데 급한 건 아니니까 다음에 사도 돼, 김치.
가면 되잖아. 나도 차 대고서 갔다 오고.
무사히 살았네.
주차까지가 마지막이었어.
아, 아직, 아직 아- 안 살았구나. 진짜 많이 샀음. 와우. 다 닦았어? 깨끗해? 잘 하실 수 있겠습니까?
깜짝이야.
<laughs> 어제 보니까 잘하는 것 같긴 하던데.
아, 그러니까요. 오늘의 각오 한마디.
오늘은 로우가 별로 좋지 않아서 팔십 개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네. 어.
근데요, 제가 어제랑 그저께 몇 개 했는지를 몰라서 팔십 개가 <laughs> 가능이 하는 개수인지도 모릅니다.
<laughs> 한 건지 안 한 건지도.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최악의 날?
내 얼굴 찍으면 안 되는 거 알지? 내 얼굴이 더 최악이야, 오늘보다.
더 나왔는데?
이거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건 잘라진 걸로 샀어요.
아.
어, 숫. 우와, 쫀다.
우와. 너무 덥겠다.
어우, 너무 뜨거운데?
<laughs>
여긴 왜 안 써요?
Cute네, cute. 쫀다.
아저씨 이마키
잘했는데.
왜 이렇게 신났어?
다나카 데스까?
다나카 じゃないです。私、ピッキングだ、ピッキング。 뭐야, 큐, 큐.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laughs> 우리 웃겨.
어깨를? 어깨를?
아, 첫 번째 퇴소자.
탈출자.
<laughs>
첫 번째 탈출자.
왜 이렇게 경직돼 보이지? 자세가? <laughs>
내가 다섯 명의 목숨을 내 목숨까지 책임지고 있단다.
다시 왔다.
마스크, 마스크팩 있네요.
있어요?
진지하네.
키즈로 사기로 했어. 내가 예미한게.
오, 예민하지 너가.
음. 이쪽에 있는 거랑 주유구. 여기 들어가요? 네, 여기. 주유구 어디 쪽에? 이쪽이에요.
뭔지 알지?
아니?
이걸 모른다고?
전혀 모르겠는데.
새천년만. 헐.
<laughs>
이걸 왜 몰라?
레몬까지 안 가는 거 같은데?
레몬 맞아.
좀 과장하는 것 같은데.
야, 그럼 과장하면 이렇게 해야지.
하나 둘 셋 정도.
<laughs> 너 과장이라는 거 모르는구나. 다시 해봐.
국민체조 같은 거요.
<laughs> 아, 진짜 못해.
그거 왜 했어? 언제 시켜? 체육 시간에.
체육 시간에 이거 수행평가 같은 거야.
아, 진짜?
응, 체조, 국민체조 말고 다른 종류의 체조야.
구십삼 년생 책부터 생긴 거 아니야?
아니야.
아, 나
<laughs> 되게 자랑스러우신가 봐요.
이백 불 벌었거든요, 제가.
이야, 백 박스를 했어, 박자영이?
제가 좀 그런 사람입니다.
꼴찌 탈출이네.
대, 아니 꼴찌일 수도 있어. 근데 다 백 불, 백 넘대.
또 만났군, 또 만났어.
그래서 살 게 없어요, 저는. <laughs>
เนี่ยเห็นบอลูกมันเสมอนี่เห็นมันมันเสมอมันก็ลูกเปลือกนี่เห็นบอนี่
비가 옵니다, 비가.
아니, 이거 아무리 봐도 세 번 같은데?
네 번 맞아. 찾아봐. 제발 유튜브 찾아봐. 와, 대박이다.
왈라비かなちっちゃいから。カンガルーはもうちょっとでっかいと思う。なんかワラビか。
진짜 최악이다. 크기도 들쑥날쑥하고 색깔도 들쑥날쑥. 아, 맛있다.
솔직히 어깨, 어깨 흙 묻어 있어.
근데 솔직히 그게 더 귀여워.
이것도 좀 편하게 입기 좋은 것 같은데.
맞아.
색깔이, 그지?
이게 구덩이일 것 같아.
이 정도만 넣으면 되겠지?
응. 하나만 더 넣자, 치즈.
반절만 더 넣을까?
아. 우와, 슬렌이가 준 거. 감자가 술이야.
되게 힙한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공항 도둑이 돼버렸네.
물을 넣어야 돼. 물을 조금 해야 돼. 이건 조금.
너 거의 도둑놈처럼 일하네. 후드까지 쓰고.
어?
후드까지 쓰고 도둑놈처럼 일한다고.
오늘도 혼자 밥을 먹습니다. 귀찮아서 아침에 잼에다가 밥, 햄. 엄청 많네, 엄청 많아.
아! Thank you. 마마.
거의 십 인분이네.
나 뭐 도와줄 거 있어?
엄청네. 어, 맛있겠다. 떡볶이, 마라탕, 뭐지? 응, 대패 삼겹. 마라탕, 떡볶이, 소스면.